바울은 이 천부장에 의해서 안토니오 요새라고 생각되는 이 영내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일반적으로 총독의 집무처이기도 하고 그러므로 예수님의 재판이 벌어진 곳으로 생각됩니다. 그 위치는 예루살렘 성의 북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으로 이끌려가던 바울이 총독에게 말을 걸며 요청합니다. 할 말이 있는데 해도 되겠냐고 묻습니다. 이때 천부장의 반응을 보니 바울은 당시의 통용어인 헬라어를 자, 헬라어로 어, 말했던 것을 짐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에 대해서 천부장은 생각하기를 바울이 이전에 소요 사태를 일으켰었던 유명한 애굽 출신의 인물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네가 이전에 자객 사천을 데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냐? 바울이 대답합니다. 아니라, 나는 소아시아 남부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라. 내가 백성에게 말할 기회를 달라 합니다. 그러자 천부장이 참으로 고맙, 고맙게도 이를 허락해 줍니다. 바울은 지금 이 군인들에게 이끌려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을 쫓아오고 있는 이 백성들에게 이미 성전 안팎에서 매를 맞은 상황입니다. 온몸으로 지금 적대감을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만은 그는 이 기회를 통해서 왜 자신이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해명하고자 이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짐작컨대 지금 이 위치는 어디인가 생각해 보면은요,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군중들이 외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와 어, 비슷한 자리입니다. 꼭 그 자리일 것으로 짐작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군중들에게 연설할 기회를 가집니다. 자, 먼저 바울은 자기를 향해 지금 폭행을 가하였던 이 백성들을 깊이 사랑하는 자세로 이 연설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형들아 이렇게 이릅니다. 우리말로 바꾼다면은 어르신들, 형제들 여러분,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부형들아, 부형들이여, 그래서 그가 히브리 말로 말을 시작하자 백성들이 주목해서 듣게 됩니다. 바울은 먼저 자신이 누구인지 소개합니다. 그는 저 소아시아 남부 길리기아 다소성, 그렇게 작지 않은 성에서 태어났고 자라기는 바로 여기 예루살렘에서 자랐으며 저 유명한 랍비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배웠고 그러므로 율법으로는 엄한 율법을 따르는 바리새인이고 또 그대들처럼 하나님께 열심 있는 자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자신은 먼저 이 도에 대하여 친히 박해하던 자였었다. 그래서 저 다메섹으로 가서 사람들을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벌을 받도록 하려고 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는 도중에 정오쯤 되어서 큰 빛이 그를 둘러덮었고 그가 땅에 엎드렸을 때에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은 주님 누구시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그래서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울은 지금 예수님 승천하신 상황에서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믿는 성도를 박해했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박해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바울에게 임하셔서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점을 주목하게 됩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믿는 자가 곧 주님을 대변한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가 곧 주님이라는 얘기나 똑같습니다. 교회가 곧 주님 자신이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박해했는데 주님을 박해한 것입니다. 믿는 사람을 박해했는데 주님을 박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중요한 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은 주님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 주님의 임재가 머물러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때 바울은 특별히 꼬집어서 말하기를 다른 사람들은, 주변의 다른 사람들은 빛은 보면서도 이 음성은 듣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여쭙니다. 주님, 제가 무엇을 하기를 바라십니까? 대답하시기를 일어나서 다메섹으로 가라. 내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누군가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때 바울은 큰 광명으로 말미암아 실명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료들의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 내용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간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치 수많은 노아의 홍수시대 이후에 수많은 인류 중에서 창세기 십이 장은 특별히 아브라함 한 사람을 꼬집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마치 그것을 연상시킵니다. 주님께서 바울을 주님의 그 절대적인 의도하심에 의해서, 절대 주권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바울을 꼬집어서 택하시는 장면입니다. 바울을 놀랍게도 전격적으로 만나주십니다. 만일 만나주지 않으셨다면 바울은 계속해서 박해하는 자의 길을 걸어갔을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주님의 크신 은혜가 여기 이 바울에게 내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님을 그 대적하고 있었던 바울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주시는 주님이시라면 우리에게는 얼마나 동일한 은혜를 지금 내려주고 계신가, 이 점을 늘 생각하게 됩니다. 자, 바울 자신도, 나 자신도 박해하던 바로 그런 사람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된 이유를 지금 분명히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부르심과 계시로 인한 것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에 세 번이나 걸쳐서 나타나는 이 바울이 주님을 만난 간증을 보면 여기 주도하는 주인공은 예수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여전히 주님을 향해서 대적하며 나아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주님이 임하셔서 이 모든 상황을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상황으로 모두를 돌이켜서 이끌고 가시는, 그래서 우리가 이 바울의 사도행전에 삼 차례나 나오는 간증을 들을 때에 매번 느끼게 됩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구나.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무슨 이런 특별한 계시적 경험을 했노라고 간증의 결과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간증의 결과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시게 했고 당연히 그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바울은 가장 바람직한 간증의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간증을 듣고 그 앞에 모인 만백성들이 몇 사람이나 복음에 관심을 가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 것은 기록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그때의 말씀을 듣는 수많은 백성들 가운데에서 분명히 택한 백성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그 많은 군중들 가운데서 아마 가장 적대적인 사람 중 한 사람이었던 스데반이 죽는 것을 마땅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바울이 주님의 택하심을 받았을 줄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러므로 바울의 이 간증을 듣는 많은 백성들 가운데서 얼마든지 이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복음을 받아들일 만한 인물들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이리 짐작하게 됩니다. 이렇도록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이러한 돌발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셨고 그러한 기회가 가져지도록 이끄셨습니다. 이처럼 복음은 모든 기회를 통해서 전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살 수 있도록 바울의 마음을 주님은 이끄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복음에 합당한 복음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는 대로 복음을 나타내고 또 특별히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된 이 하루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바울과 같이 주님을 드러내고 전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